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입니다. 성소 뜰의 기구들을 만들게 하심. 요절은 삼십팔 장 이십오 절. 조사를 받은 회중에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 달란트와 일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삼십팔 장은 성소 뜰에 놓을 기구들을 만든 내용입니다. 번제단과 물두멍과 아, 뜰의 포장과 문장 등입니다. 이로써 성소기구 제작은 완료되는 것입니다. 명하신 대로 제작한 점을 살펴보고 그에 대한 영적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이십 절 번제단과 물두멍과 뜰을 만듦. 둘째 단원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속전으로 만든 받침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이십 절 번제단과 물두멍과 뜰을 만듦. 번제단. 명하시기를 너는 조각목으로 장이 오 규빗 광이 오 규빗의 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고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연하게 하고 그 단을 놋으로 쌀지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명한 대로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장이 오 규빗이요 광이 오 규빗이라. 네모 반듯하고 고는 삼 규빗이며 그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단과 연하게 하고 단을 놋으로 쌌으며. 일 절 이 절. 물두멍. 명하시기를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삼십 장 십팔 절. 명한 대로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팔 절. 영적 의미. 번제단은 충분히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신 십자가의 모형입니다. 물두멍의 물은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이라고 하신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상징합니다. 물두멍을 거울 팔 절로 만들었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의 거울은 동으로 만들었는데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자만이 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인들이 거울을 드렸다는 것은 너희 단정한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으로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사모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성막의 뜰 명하시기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을 향하여 뜰 남편에 광이 백 규빗의 세마포장을 쳐서 그 한 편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명한 대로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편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삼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 뜰의 문 명하시기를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이십 규빗의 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이십칠 장 십육 절 명한 대로 뜰의 문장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장은 이십 규빗이요 광 곧 고는 뜰의 포장과 같이 오 규빗이며. 십팔 절 영적 의미 문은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을 나타냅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성소의 뜰에서 일어나는 일은 상반되는 두 면이 있습니다. 첫째는 죽임 당하는 일이 일어나는 장소입니다. 둘째는 먹고 즐거워하는 장소입니다. 레위기 육 장 십육 절, 신명기 십사 장 이십육 절. 이러한 화목은 번제단에서 대신 죽임을 당하는 희생제물로 말미암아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뜰에 놓일 기구들의 위치를 유념해야만 합니다. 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번제단의 대속을 힘입고 물두멍에서 씻음 받은 후에 성소에 들어가는 순서입니다. 이 순서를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하스 왕 때 다른 단을 만들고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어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열왕기 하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한 것처럼 이 식양을 변개하고 복음을, 아, 위치를 옮기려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다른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사 절. 둘째 단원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속전으로 만든 받침들. 조사를 받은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대로 매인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이십육 절. 본 단원은 성막의 기구들을 만드는 데 사용된 재료의 목록입니다. 이십일 절.
이 점에서 두 가지를 깨닫게 되는데, 첫 번째, 관리를 정확하게 했다는 점입니다. 백성들이 드린 그토록 많은 불-, 물품들을 취급함에 있어서 빈틈이 없도록 관리했음이 재료의 목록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대로 계산하였으며 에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두 번째는 성소의 판장 받침, 기둥 받침과 갈고리 등은 계수함을 받은 자들이 드린 생명의 속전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어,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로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점입니다. 생명의 속전이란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이라고 한대로 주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실 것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러므로 부자라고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라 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대속함을 받은 근거, 십자가의 공로는 더하고 덜함이 없이 동일한 값이 지불되고 구속함을 얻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판장과 기둥 받침은 이 속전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계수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대속의 받침, 곧 기초 위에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둥을 세우는 갈고리와 가름대도 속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십팔 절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 기둥과 터니라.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